오늘은 3단원 곱셈과 나눗셈 네 번째 시간 곱셈을 이용하여 실생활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하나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가족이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는걸? 각자 어떤 부분에서 탄소 발자국을 줄였는지 이야기를 해볼래?
엄마랑 아빠는 일주일에 한 번, 가까운 거리는 자동차를 타지 않고 걷거나 자전거 타기로 했지.
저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등 사용하기를 실천했어요.
나는 에어컨 사용도 하루 1시간 더 줄이고 에어컨 냉방 온도도 2도 높였어.
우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동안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렇네. 그럼 그동안 우리 가족이 줄인 탄소 발자국은 얼마나 되는지 우리 같이 계산해 볼까?
네!
교과서 64쪽을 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활용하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지기입니다. 시원이 부모님은 주 1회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 이용하기를 실천했습니다. 부모님이 탄소 발자국을 얼마나 줄였는지 알아봅시다. 주 1회 걷거나 자전거 이용하기를 실천하면 483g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시원이 어머니의 경우는 20번, 시원이 아버지의 경우는 19번을 실천했네요. 그러면 시원이 어머니가 줄인 탄소 발자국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이 20에 483을 곱하면 되겠죠? 그리고 시원이 아버지가 줄인 탄소 발자국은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죠. 19에다가 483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원이 어머니의 실천 횟수에다가 483을 곱해볼까요? 자, 483 곱하기 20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그렇죠. 이 0을 적어준 다음에 483 곱하기 2를 한 결과를 앞에 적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2, 3은 6, 2, 8에 16, 2, 4, 8이기 때문에 8과 2를 더하면 9가 되어서 9660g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원이 아버지가 줄인 탄소 발자국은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죠. 19 곱하기 483을 하면 됩니다. 자, 한번 적어볼까요? 483 곱하기 19입니다. 자, 먼저 483과 9를 곱해 보겠습니다. 93, 27, 98에 72, 94, 36이죠. 자, 2와 2를 더하면 4가 되고요. 6과 7을 더하면 13, 1과 3을 더하면 4가 되죠. 자, 이번에는 483과 2를 곱해 볼까요? 자, 10의 자리 2를 곱할 때는 여기에 빈칸으로 놓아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483 곱하기 1은 얼마죠? 그렇죠. 자기 자신이죠. 따라서 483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더해보면 7, 7, 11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고요. 1과 4와 4를 더하면 9니까 9177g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원이 어머니와 아버지가 정말 탄소 발자국을 많이 줄였네요. 65쪽을 살펴볼까요? 시원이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등 사용하기를 실천하며 하루에 탄소 발자국 205g을 줄였습니다. 31일 동안 탄소 발자국을 몇 그램 줄였는지 구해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하루에 205g씩을 줄였고요. 31일 동안 줄였기 때문에 곱하기 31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205 곱하기 31을 해볼게요. 자, 먼저 205와 2를 곱해 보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205를 써주면 되고요. 205와 3을 곱해서 아래에 적어주겠습니다. 이 3은 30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를 비워둬야 합니다. 자, 3, 5, 15, 3, 0은 0, 3, 2는 6이 되므로 0과 1을 더하면 1, 6을 그대로 내려주면 6이 되겠습니다. 더해주면 5, 5, 3, 6이 되어서 시원이가 줄인 탄소 발자국은 모두 6355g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시원이 누나는 다음 두 가지 방법으로 탄소 발자국 줄이기를 실천했습니다. 탄소 발자국을 얼마나 줄였는지 알아봅시다. 시원이 누나는 두 가지 방법인데요. 한 가지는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사용을 1시간씩 줄였네요. 줄일 수 있는 탄소 발자국은 300g이고요. 실천한 일수는 총 28일이라고 하네요. 다음, 에어컨에서요, 냉방 온도를 2도씩 올렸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줄일 수 있는 탄소 발자국이 113g이고요. 실천 일수는 17일이라고 합니다. 시원이 누나가 줄인 탄소 발자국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죠. 자, 먼저 에어컨 사용을 하루 1시간 줄임으로써 300g씩 28일 동안 실천했다고 했죠. 따라서 300 곱하기 28이라고 적을 수 있고요. 이것을 먼저 계산을 해볼까요? 자, 이것은 뒤에 0과 0은 두 개를 이렇게 적어준 다음 3과 28을 곱한 값을 앞에다 적어주면 된다고 했죠? 28 곱하기 3을 해보겠습니다. 8, 3, 24, 3, 2는 6이므로 더해서 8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84가 들어가고요. 에어컨 사용 하루 1시간 줄이기를 통해서 28일 동안 줄인 탄소 발자국은 바로 8,400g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어컨 냉방 온도 2도씩을 올려서 줄인 탄소 발자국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줄일 수 있는 탄소 발자국은 113g이기 때문에 113 곱하기 또 실천한 일수는 17일이죠. 따라서 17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113 곱하기 17을 해볼까요? 3, 7에 21, 7일은 7, 7일은 7이기 때문에 7과 1을 더해서 9를 적어주고요. 7은 그대로 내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113 곱하기 2를 해야 하는데 113 곱하기 1은 자기 자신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빈칸을 그대로 두고요. 113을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더해주면 1, 9와 3을 더해주니까 12, 1, 7, 1을 더하니까 9, 2를 내려주면 1이 되겠죠. 따라서 1921이 되고요. 에어컨 냉방 온도를 2도씩 올려서 줄인 탄소 발자국은 바로 1921g이 되겠습니다.
실생활 문제를 해결하고 느낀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그랬죠? 우리가 에어컨 사용을 줄이고 에어컨 냉방 온도를 올리고 또 걸어 다니면서 탄소 발자국을 정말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우리도 실생활에서 이런 것들을 실천해서 탄소 발자국을 많이 줄여보도록 합시다. 수학 교과서를 모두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46쪽과 47쪽을 푼 다음 선생님 영상을 시청해 주기 바랍니다.